친구들 샬롬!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사순절 말씀 묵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요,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이에요. 우리 친구들 그럼 준비되었나요? 함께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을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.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. 잘했어요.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아멘 해볼까요? 시작! 아멘! 그럼 오늘도 성경 퀴즈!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요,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. 이 구원은요, 내 스스로, 자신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했을까요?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 하면 O! 아니에요. 오늘 말씀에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고 했어요. 생각하면 X. 정답은 무엇일까요, 친구들? O, X. 정답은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맞아요. 정답은 바로 X예요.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죠. 잘했어요, 친구들. 박수! 그럼 이 시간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눈은 감고 두 손도 모으고 전도사님이 따라서 기도할게요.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구원을 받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아멘 할게요. 시작! 아멘! 그럼 친구들, 우리 또 내일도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